화려한 무대 위에서 환호를 받던 그들은 어느 날 갑자기 법정의 피고석에 앉아 있었다. 대중의 사랑을 먹고 자란 스타들이 결국 자신이 만든 욕망의 늪에 빠져버린 것이다. 마약에 손을 대고 약자를 이용하고 폭력을 일삼으며 그토록 공들여 쌓아 올린 명성과 신뢰를 단 한순간에 무너뜨렸다. 그들의 몰락은 단순한 사건이 아니다. 이는 한국 연예계가 안고 있는 도덕의 붕괴이자 권력과 탐욕이 낳은 결과다. 오늘 우리는 한때 국민의 사랑을 받았던 스타들이 어떻게 범죄자로 전락하고 감옥의 문턱을 넘게 되었는지 그 충격적인 실체를 함께 살펴보려 한다. 7위 유아인. 그는 한때 한국 영화계의 젊은 거장으로 불렸다. 베테랑, 비어닝, 지옥 등 수많은 작품에서 파격적인 연기 변신을 선보이며 비평가와 대중 모두에게 감히 대체 불가한 배우라는 찬사를 받았다. 그러나 그 찬란한 불빛 뒤에는 이미 오래된 균열이 존재하고 있었다. 2023년 세간을 뒤흔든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다. 유아인이 프로포폴과 대마, 케타민, 코카인 등 네 종류의 마약을 상습 투약했다는 사실이었다. 그는 조사를 받으며 불면증과 예술적 불안 때문에 약물에 의존하게 되었다고 진술했지만 대중은 더 이상 그의 고통보다 그의 책임을 먼저 물었다. 한때 연기의 신으로 불리던 배우는 단 하루 만에 마약 중독자라는 오명을 뒤집어썼다. 그의 이름이 걸린 작품은 잇따라 개봉이 취소되고 수백억 원의 광고 계약이 파기되었다. 팬들은 그의 예술은 진짜였지만 그 인간은 가짜였다고 냉정하게 말했다. 유아인은 결국 법정에 섰고 그는 반성문을 여러 차례 제출하며 눈물을 보였지만 잃어버린 신뢰는 돌아오지 않았다. 그의 추락은 단순한 범죄가 아니라 예술과 현실 사이의 균형을 잃은 한 천재의 자멸이었다. 그는 대중에게 이렇게 물려주었다. 예술은 인간을 구할 수 있을까? 아니면 인간을 파괴할까? 이 질문은 여전히 한국 대중문화계에 남은 가장 씁쓸한 유산으로 기억된다. 6위 탑 T, O, P, 빅방. 빅방의 탑은 한때 전 세계를 열광시킨 글로벌 아이콘이었다. 깊은 목소리, 세련된 이미지, 그리고 카리스마 넘치는 무대 장악력으로 그는 K-팝 세대의 완성형 아티스트라 불렸다. 하지만 2017년 그의 인생은 돌이킬 수 없는 방향으로 틀어졌다. 군 복무 중이던 그가 대마초 흡입 혐의로 경찰에 체포된 것이다. 더 큰 충격은 그가 흡연한 시기가 군 복무 중이었다는 점이었다. 군인 신분으로서의 책임감이 가장 중요할 시기에 그는 그 규율을 스스로 깼고 대중의 분노는 단순한 실망을 넘어 배신감으로 바뀌었다. 탑은 예술적 스트레스와 우울증으로 인한 실수였다고 해명했지만 여론은 냉정했다. 그는 스타로서의 특권을 잇지 못했고 결국 그 특권이 자신을 무너뜨렸다. 법원은 그에게 징역 10개월, 집행유예 2년을 선고했고 군 복귀 또한 불허되었다. 결국 그는 명예롭지 못한 전역으로 군 생활을 마감했다. 사건 이후 탑은 모든 공식 활동을 중단하고 조용히 해외로 떠났다. 예술작품 전시와 와인 사업을 병행하며 인생을 다시 설계하겠다는 메시지를 남겼지만 대중의 시선은 여전히 차가웠다. 그의 SNS에는 아직도 반성 중이냐는 댓글이 달렸고 그 이름 옆에는 언제나 마약이라는 단어가 따라붙었다. 탑의 사건은 단순한 일탈이 아니었다. 그는 권력, 명성, 젊음, 모든 것을 가진 순간에 그 모든 것이 얼마나 쉽게 사라질 수 있는지를 몸소 보여줬다. 한때 수많은 사람의 청춘을 대변했던 스타는 이제 성공이 인간성을 지켜주지 못한다는 교훈의 상징으로 남았다. 5위 박유천. 그는 한때 아이돌에서 배우로 성공한 보기 드문 사례로 불렸다. JYJ의 멤버로서 전 세계를 무대로 활약했고 드라마 옥탑방 왕세자와 보고 싶다에서 연기력까지 인정받으며 만능 엔터테이너라는 찬사를 받았다. 하지만 그의 이름은 어느 날 갑자기 마약 스캔들의 중심에 서게 된다. 2019년 그는 전 연인이었던 황하나와 함께 필로폰 투약 혐의로 체포되었다. 당시 박유천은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나는 결백하다. 어떤 경우에도 마약은 하지 않았다고 눈물을 흘리며 호소했다. 그러나 며칠 뒤 국과수의 검사를 통해 그의 체모에서 필로폰 성분이 검출되었다. 그가 흘린 눈물은 진심이 아니었다. 대중은 순식간에 등을 돌렸고 그의 수많은 광고와 방송 출연분이 삭제되었다. 법원은 그에게 징역 10개월과 집행유예 2년을 선고했다. 출소 후 그는 이제라도 속죄하며 살겠다고 말했지만 그를 기다려주는 무대는 없었다. 박유천의 사건은 연예계에 중요한 메시지를 남겼다. 이미지로 쌓은 신뢰는 진실 앞에서 한순간에 무너진다. 그의 몰락은 단순한 범죄를 넘어 거짓말로 대중을 기만한 스타의 비극적인 종말이었다. 그리고 그 눈물은 한국 연예계에서 가장 값비싼 거짓 눈물로 기억되고 있다. 4위 정준영. 정준영은 한때 천재적인 음악 감각으로 불리던 아티스트였다. 슈퍼스타 K를 통해 이름을 알리고 자작곡과 자유분방한 캐릭터로 젊은 세대의 아이콘이 되었다. 그러나 그의 화려한 이미지는 2019년 폭로된 불법 촬영 및 성범죄 사건으로 완전히 무너졌다. 그는 연예인 동료들이 참여한 단체 채팅방을 통해 여성들과의 성관계 영상을 몰래 촬영하고 유포한 혐의를 받았다. 수사 과정에서 밝혀진 내용은 충격적이었다. 그와 그의 지인들은 피해 여성들을 유희의 대상처럼 대했으며 이 사건은 한국 사회 전체를 분노의 도가니로 몰아넣었다.
법원은 그에게 징역 5년의 실형을 선고했다. 하지만 더 큰 처벌은 세상의 경멸이었다. 그의 모든 음원은 삭제되었고 그의 이름은 연예계 성범죄의 상징으로 남았다. 그가 남긴 영상 하나하나가 인간의 존엄을 무너뜨린 증거였고 대중은 더 이상 그를 용서하지 않았다. 정준영 사건은 단순한 개인의 일탈이 아니었다. 그것은 권력과 유명세가 인간의 양심을 어떻게 마비시키는가를 보여준 대표적인 사례였다. 한때 무대 위에서 자유를 노래하던 그는 결국 교도소의 벽 안에서 자유를 빼앗긴 채 살고 있다. 그의 몰락은 단순히 한 사람의 실패가 아니다. 그는 연예계가 안고 있는 가장 어두운 욕망의 거울이며 대중의 신뢰를 배신한 자가 어떻게 끝을 맞이하는지를 보여주는 가장 비극적인 상징으로 남았다. 3위 최종훈. 그는 밴드 애프터아일랜드의 리더이자 기타리스트로 한때 청춘의 상징, 감성 밴드의 얼굴로 불렸다. 무대 위에서는 진심을 노래했고 인터뷰에서는 언제나 겸손했다. 그러나 그의 이름은 2019년 한국 연예계를 송두리째 흔든 단톡방 성범죄 사건의 한 축으로 드러났다. 수사 결과 그는 가수 정준영 등과 함께 술에 취한 여성을 집단으로 성폭행한 혐의를 받았다. 그가 단 한 번의 실수였다고 주장했지만 그 말 한마디는 피해자들에게 남은 평생의 상처를 지우지 못했다. 재판부는 그에게 징역 2년 6개월의 실형을 선고했다. 그 순간 그의 음악 인생은 완전히 끝이 났다. 소속사는 즉시 계약을 해지했고 그가 속한 그룹 애프터아일랜드는 사실상 해체 수순을 밟았다. 대중의 반응은 단호했다. 그가 쳤던 기타는 사람의 마음을 울리지 못했고 그의 노래는 이제 죄의 고백으로 들린다. 음악을 통해 감정을 위로하던 청춘의 상징은 결국 타락한 권력의 상징으로 바뀌었다. 최종훈 사건은 한국 연예계가 얼마나 취약한 도덕 구조 위에 세워져 있는지를 드러냈다. 명성과 인기가 권력이 되어버린 순간 그는 인간으로서의 한계를 잊었고 결국 그 오만함이 자신을 감옥으로 이끌었다. 2위 유승준. 1990년대 후반 유승준은 희망의 아이콘이었다. 힘찬 댄스와 밝은 에너지, 완벽한 무대 매너로 그는 국민들에게 건강한 청춘의 상징이었다. 특히 그는 방송에서 남자로서 병역의 의무를 반드시 지겠다고 말하며 모범 청년으로 칭송받았다. 하지만 2002년 입대 직전 갑작스럽게 미국 시민권을 취득하며 모든 신뢰가 무너졌다. 그의 선택은 단순한 개인의 자유가 아니라 대한민국 사회의 근본적 가치, 책임과 의리를 배신한 행위로 여겨졌다. 그가 출국하자마자 정부는 즉시 입국 금지 조치를 내렸고 그의 이름은 병역 기피의 대명사가 되었다. 그 후 20년 넘게 그는 수차례 사과 영상을 올리고 법적으로 재입국을 요청했지만 한국 사회는 그의 눈물을 받아들이지 않았다. 법은 용서할 수 있어도 국민의 마음은 용서하지 않는다. 그의 호소는 냉소로 돌아왔고 그가 상징하던 국민 스타의 이미지는 국민 배신자로 완전히 바뀌었다. 유승준 사건은 단순한 병역 논란을 넘어 공인의 도덕적 책임이 얼마나 무거운가를 다시 일깨워 주었다. 그는 법적으로는 자유인이지만 도덕적으로는 아직도 감옥에 갇혀 있다. 시간이 흘러도 그의 이름은 배신이라는 단어와 함께 기억된다. 그는 여전히 말한다. 나는 다시 한국 땅을 밟고 싶다. 하지만 국민의 대답은 단호하다. 그 땅은 책임을 지지 않은 자에게 허락되지 않는다. 1위 승리. 한때 그는 K-팝의 자존심이라 불리던 그룹 BIG방의 막내였다. 유쾌하고 똑똑하며 사업가형 아이돌이라는 별명까지 얻을 만큼 예능감과 경제 감각을 동시에 갖춘 인물로 평가받았다. 그러나 그 재능과 야망은 결국 자기 파멸의 불씨가 되었다. 2019년 세상을 떠들썩하게 만든 버닝썬 게이트가 터졌다. 서울 강남의 클럽 버닝썬을 중심으로 마약 유통, 성매매 알선, 폭행, 경찰 유착, 자금 세탁 등 연예계와 재계, 심지어 경찰까지 얽힌 복합 범죄 사건이 폭로된 것이다. 그리고 그 중심에 바로 승리가 있었다. 그는 사업가로서 성공을 꿈꿨지만 그 과정에서 돈과 권력의 쾌락에 중독되었다. VIP 고객을 위해 여성 접대를 알선하고 해외 원정 도박을 일삼으며 연예인으로서의 영향력을 범죄에 이용했다는 사실이 드러났다. 수사 초기 그는 모든 의혹은 오해이며 나는 피해자다 라고 주장했지만 경찰이 확보한 카카오톡 대화방은 모든 걸 뒤집었다. 그 안에는 여성 접대와 불법 자금 거래를 지시하는 메시지가 고스란히 남아 있었다. 대중은 분노했고 언론은 그를 권력형 범죄의 상징으로 지목했다. 결국 승리는 성매매 알선 횡령 불법 도박 등 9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다. 법원은 그에게 징역 1년 6개월의 실형을 선고했고 그는 2023년 교도소 문을 나섰다. 하지만 그가 다시 설 무대는 존재하지 않았다. 대중은 말했다. 그는 가수가 아니라 탐욕에 잠식된 비즈니스맨이었다. 승리의 몰락은 단지 한 개인의 범죄가 아니라 한국 연예산업이 권력과 자본에 얼마나 쉽게 오염될 수 있는가를 보여준 사건이었다. 그는 모든 것을 가졌지만 결국 아무것도 남기지 못했다. 그의 이름은 이제 성공의 상징이 아니라 연예계 타락의 완성형 아이콘으로 기록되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화려했던 스포트라이트 뒤에는 언제나 그림자가 존재했고 그 그림자 속에서 진짜 인간의 민낯이 드러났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그들의 범죄가 아니라 그들이 왜 무너졌는가, 그리고 우리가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무엇을 배워야 하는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여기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